자, 사십육 번 보겠습니다. 자, 아래 식들은 자, 물체 위치가 이제 X가 있는데 시간에 대해서 진동하고 있다. 각 진동수가 <clears throat> 이분의 파이씩 요래 얘기했다. 그죠? 우리 어, 진동 방정식, 조화진동에 있어서 진동 방정식을 나타낼 때, 자, 엑스티라고 되어 있는데, 자, 보통 보면 X, 뭐 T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, 엑스티는 자, 우리 보통 이래 얘기합니다. A sin 오메가 T 이래 얘기하죠. 그죠? 그래서 이때 A는 진폭, 자, 오메가는 각속도, 또는 뭐 여기는 각, 각속도를 뭐 각 진동수라고 되어 있는데, 음. 각속도. 자, 그러면 이 파인 거. 얘, 얘가 이 파인 거. 여기 있네. 요거는 그죠? 오메가. 오메가 얘가 이 파이라는 얘기입니다. 예, 그러면 이 파이는 문제에서 보면 요, 여기 이 파이네. 예, 사인 이 파이 t, 사인 오메니까 이게 일 번이 정답이 되죠. 그죠? 예, 이것도 바로 보면 찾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그 내용도 제가 적어놨습니다. 자, 진동하는 물체 변위 엑스티는 A 사인 오메가 t. 예, 그 다음에 거기 일 번이 정답이다. 그죠? 예.